어, 그렇군요. 우리 그 정현태 씨는 이제 뭐 세무사로도 이제 본업을 갖고 있지만은 사실 그 작사, 작곡 그리고 연주까지 다 잘하는 싱어송라이터죠. 그래서 본인이 뭐 드라마 주제곡도 서른 곡 이상을 또 했고 어, 지금도 이렇게 어, 연주를 좋아하고 작곡을 좋아하는 그런 그 어, 친구입니다.
아.
그래서 내가 언제 이제 둘이서 커피 한잔 하면서 물어봤어요.
아.
지금은 세무사 어?
아.
로 어, 살고 있고 어, 싱어송라이터로 살고 있지만 다음에 태어난다면 뭘로 태어날 것이냐?
아.
똑같이 지금처럼 세무사로 태어날 것이냐 했더니 아니요. 저 이제 세무사 안 하고요. 저기 노래하는 가수만 할 겁니다. 왜? 했더니 아이고 그거 공부하기 너무 힘들었어요. 이렇게 얘기를 아, 했었습니다.
우리 이장님, 아, 제가 좀 칭찬 릴레이가 이어지고 있으니까 말씀드릴게요.
아, 네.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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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마 그 세계적인 개그맨이 됐을 수도 있었는데, 예, 뭐 여러 가지 시련들이 좀 있었어요.
아, 아,
아, 그런데 어?
칭찬이 아닌 것 같은데.
이게 뭐 칭찬이야, 뭐야? 그래, 아무튼 끝까지 한번 들어보자고요.
어, 아니, 네, 네, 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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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래서 어, 제가 봤을 때는 아, 이 재능이 확 꽃을 피웠어야 되는데 이 우수리 마을에 와가지고 드디어 이제 꽃을 터 틔울 똥 말똥 하고 있어요.
음, 음, 아, 어,
근데 여기서 여기서 이제 어, 더 많은 분들의 협조를 받아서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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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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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아.
우리 형님이자 이장님이 이제 군수도 되고 어,
음, 음, 음.
어.
우수꾼으로 바꾸면 어때요, 형님?
아, 뭐, 뭐 좋아요.
<laughs> 예, 그렇게 예, 더
어, 어, 우스우면 우스꾼, 우스우면 우수리.
네, 차라리
아.
어, 좋아요, 좋아요.
웃으면 연장이라도 할 텐데 지금 이거 너무 지위가 낮아요, 좀.
어, 어, 아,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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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어. 아, 그렇습니다.
아.
네.
예, 그러니까 좀 앞으로 더 많이 발전해서 우리가 아, 군수님 모시고 한번 제가 보좌관 한번 해보는 게
음. 아, 좋아요. 어. 예.
어.
예, 소망입니다.
아, 뭐 어, 어찌됐든 이게 칭찬인지 뭔지 잘 모르겠지만 섣부른 칭찬은 상대방을 기분 나쁘게 할 수도 있다는 거.
아, 또, 아, 아.
그래서 우리 저 심우석이가 어, 과연 칭찬은 어떤 칭찬을 해야 되는가, 어, 섣부른 칭찬은 어떤 역효과를 갖고 오는가.
아.
마이크는 입에도 달려 있으니까 잡지 말고 <laughs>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세요. 네.
네, 제가 진정한 칭찬에 대해서 좀 공부 좀 해봤습니다.
음, 음, 어, 어,
어.
근데 사실 진정성 없이 건성으로 칭찬하는 그런 부분들, 그걸 일명 이제 영혼이 없는
어, 어. 영혼이 없는, 어,
어.
칭찬이라고 말들이 많은데, 이 진심을 다해서 진짜 영혼을 담아서 칭찬하는 것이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.
음, 그렇지, 그렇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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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좋아요, 좋아요. 그러면 우리 저 심우석 씨가 영혼을 담아서 그 옆에 있는 설민 씨 칭찬 한번 해봐요.
어.
네, 정말 저는 어, 이 설민 가수님의 폭발적인 그 가창력,
음, 음,
어.
오, 어,
그 진짜 그 소리,
어.
오,
이 무대를 갖다가 막 폭발시킬 수 있는 그런 소리가
어.
아, 와, 오,
어떻게 나오는지 정말 그 부분에서 제가 감히 선배지만
어.
어.
칭찬드리고 싶습니다.
아이고.
그러니까 이 폭발적인 성량은 그러면 심우석 씨가
아.
네,
설민 씨 보고 설민 선배 당신이 최고야 한번 해주세요.
어.
설민 선배 당신은 최고야!
어, 어.
당신도 최고입니다.
우리 모두 상대방을 보면서 엄지를 딱 들고 당신이 최고야.
아, 아,
좋습니다.
최고야!
그러면 우리 설민 씨의 엄청난 폭발적인 성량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설민의 노래 듣겠습니다. 박수로 들어볼까요?
사랑했던 그 시절이 주마등처럼 스쳐가면 생각난다 생각난다 가고 없는 그 사람이 어느 하늘 아래 살고 있나 보고 싶은 내 여인아 꿈속에라도 꿈속에라도 보고 싶구나. 아, 내 여인아
야, 원빵이네 원빵. 아, 잘한다.
사랑했던 그 순간이 내 가슴 속에 찾아오면 그리워라 그리워라 다시 못 올 그 시절이 어느 하늘 아래 살고 있나 보고 싶은 내 여인아 꿈속에라도 꿈속에라도 만날 수 없을까. 아, 내 여인아
어, 역시 그 저 우리 저 심우석 우리 아들이 칭찬한 것처럼 우리 설민의 노래가 아주 그냥 그 정말 풍부한 성량을 갖고 있어요.
어, 네, 맞습니다. 아, 설민 가수님이 아까 칭찬하니까 얼굴이 좀 빨개지시더라고요.
어, 야, 음, 아, 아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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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근데 마이크를 딱 잡으니까 또 그냥 또 괜찮아졌어요.
아니 근데 칭찬을 받으니까 평소보다 노래가 더 잘 나오는 거야.
정말 가수인가 봐. 네. 아.
칭찬.